라이야, 아빠 갔다 올게. 엄마랑 재밌게 놀고 있어? 갔다 올게, 여보.
어, 갔다 와. 빠빠이.
빠이.
아빠 어디 갔어? 아빠 어디 갔어? 부흥했어? 아빠. 아빠 어디 갔어? 응? 안녕 해봐. 안녕. 하트. 응. 하트. 윙크. 윙크. 박수, 박수, 박수. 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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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잼. 건지, 건지, 건지. 아. 얘 누구야? 이게 누구야? <laughs> 태야? 발 간지, 간지. 간지, 간지. 발 어딨지? 발 뿅 했어. 발 간지. 코니야, 안녕. 나 라이야. 잘 잤어? 잘 잤니? 라이. 됐다. 박수. 응? 응. 아. 응. 음. 아. 응. 그만, 이제 그만. 다 먹었다. 응. 점? 엄마 점?
왜? 엄마 먹고 얼른. 라이 방에 소니엔젤 있나 봐봐. 소니엔젤. 소니엔젤. 소니엔젤 라이 보고 싶대. 바니 데리고 와, 바니. 코니 태워줘, 바니. 바니 코니 타고 싶대. 저기 누워있잖아. 얼른 데리고 와. 코니 태워줘, 얼른. 응. 집에 들어와. 오리, 오리, 오리. 응. 라이도 해봐. 이거 해봐, 여기. 여기 두들겨. 아이. <laughs> 또 해봐. 엄마 또 해줘, 라이야. 이렇게 해줄까? 이렇게 해줄까, 이렇게? 우와, 에이. 아이, 까꿍. <laughs> 이거 해봐. 분홍색은 뭘까? 아, 꿀꿀 돼지. 노란색은? 거기야? 고래 할 거야?
병아리. 빨간색은? 물고기. 파랑색은? 고래. 주황색은? 꽃게. 여기는? 초록색 어디 갔지? 잘했어요. 토끼 맘마 뭘까? 토끼 맘마. 토끼 맘마 뭐야? 당근. 원숭이 맘마 뭐야? 바나나. 고양이 맘마. 응, 도토리. 다람쥐 맘마 도토리. 라이야, 오리가 어떻게 울지? 깨깨깨깨. 강아지는? 맘마. 그러면 소는? 소.
엄마.
뭐. 우와, 엄마 자석이다. 아빠 자석 어딨어? 응.
엄마. 엄마. 엄마.
<laughs> 인가 줄 거야? 엄마 냠냠이야? 응. 문 닫고 물 내려. 응. 문 닫고, 문 닫고, 응. 물 내려야지. 응. 옳지, 박수. 응, 내려왔다가 올라가 봐.
라이야, 라이 누구 닮아서 예뻐요?
엄마.
엄마?
아빠.
아빠?
엄마.
엄마? 응. 응, 가자. 됐어? 가자. 네, 이거 봐. 응, 이게 뭐야? 이걸로 꼭꼭. 냠냠. 꼭꼭 해봐, 라이가 꼭꼭. 해줄까? 엄마가? 꼭꼭. 아. 냠냠. 또 먹을래? 응. 꼭꼭. 이거 먹을래, 라이?
응.
응. 치즈지, 치즈. 응. 응. 그 손으로 먹어. 라이. 입에 있는 거 먹고. 응.
응. 응. 응.
응. 더 먹을 거야? 빠빵? 응. 응.
응.
안녕. 응. 반짝반짝 해줘라, 아이가. 반짝반짝. 반짝반짝. <laughs>
응. 아빠가?
응.
네.
빠빠빠. 옳지. 와, 잘했어. 잘했어. 응, 엄마 해줄게. 박수. 박수. <laughs>
간 유리구두를 가지고 마을마다 집집마다 무도회에 간 신데렐라는 왕자와 함께 춤을 추었어요. <laughs>